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까마느 오버 빅사이즈 안경테는 디자인과 착용감이 훌륭해 만족감을 줍니다. 블루라이트 차단 효과로 눈도 보호되고 저렴한 가격대에서도 좋은 품질을 느낄 수 있어 추천해요. 사 위입니다. 라피던트 버터 빅 오버 하금테 안경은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눈 피로를 덜어줍니다. 빅사이즈 덕분에 착용감도 뛰어나고 렌즈 교체 옵션이 있어 더욱 만족스러워요. 삼 위입니다. 더브릴레 빅사이즈 사각 메탈 안경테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퀄리티로 눈길을 끌어요. 다양한 색상과 착용감까지 우수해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. 가성비 좋고 개인 맞춤 조정이 가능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까마느 오버 빅사이즈 안경테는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가벼워 착용감이 우수하며 가죽 안경 케이스까지 포함되어 편리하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에요. 일 위입니다. 멜라크메 빅 오버사이즈 안경테는 큰 사이즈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어 추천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